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 너무 불안해. 이렇게 얘기하는 리더들,
그러면은 애들이 그 회사에서 비전을 못 보는 것 같아요. 원래 목표만 KPI 정해져 있는데 내가 괜히 적극적으로 사람을 관리하고 싶진 않잖아요, 사실은.
우선순위들이 이제 시시각각 바뀌는 것들을 많은 리더들은 굉장히 느낄 거예요.
one-on-one 이런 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조직에 다녀보세요. one-on-one 하는 회사 있나요?
없죠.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네.
네, 리더십 저니 2025, 2026 리더의 회고 그리고 리더의 성장을 위해서 이 시간 마련했습니다. 저는 리더 성장 플랫폼 리더십 저니의 PM을 맡고 있고요. 또 이 시대의 보통 리더를 맡고 있는 변솔이라고 합니다. 네, 올해 우리 리더분들 성과 내랴 또 팀원 육성시키랴 아주 바쁜 한 해를 보내셨는데요. 올해 또 이렇게 성과와 또 팀원 육성 사이에서 또 얼마나 힘든 한 해를 보내셨는지 또 공감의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전문가 세 분을 모셨습니다. 네, 제 옆에 있는 김은혜 부사장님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영국 광고 대행사 WPP 미디어에서 북동아시아 지역 인사 총괄을 맡고 있는 김은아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리더십 소통 분야 관련해서 강의하고 책 쓰고 다양한 작업하고 있는 이민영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코그룹 인재개발원에서 일하고 있는 박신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올해 세 분 누구보다 바쁜 한 해를 보내셨잖아요. 올 한 해 좀 가장 인상 깊었던 리더들이 토로한 고민 또 어려움이 있었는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딱히 올해라고 할 건 없지만 가장 인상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리더 하면 이제 성과를 내야 되잖아요. 근데 성과 압박 속에서 그 KPI를 달성해야 된다는 압박 속에서 너무 요즘 심리적 안정감이라든지 이런 사람 감정을 다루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서 리더들이 그 두 개 사이에서 갈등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공감 피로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트너 2025 그 보고서를 보면은 67%의 리더들이 그 공감 피로를 느낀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한마디로 공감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인 거죠.
그게 이제 피로감까지.
예전에는 그냥 그렇죠, 성과만 내면 된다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막 그 직원들의 그 동기부여, 직원들의 감정을 이렇게 좀 다스려야 된다고 해나, 그런 것들이 너무 중요해지면서 그 부분에 대한 그 밸런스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원장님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기억이 난 게, 제가 최근에 이제 코칭으로 만난 어떤 상무님이 한 분 계세요.
근데 이번에 이제 고민 중에 하나가 성과가 엄청 높단 말이에요. 성과는 높은데 우리가 보통 리더십을 평가할 때 세 개로 보통 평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과에 대한 거, 피플에 대한 거, 셀프에 대한 걸 보통 보는데 성과가 엄청 높은데 이 두 가지가 되게 떨어지는 거예요. 성과도 잡아야 되고 우리가 뭐 소통 사람도 잡아야 되고 이 가운데서 껴있는 이런 분들. 그래서 실제 이런 분들의 이제 대화를 제가 들어보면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게 옛날에는 성과였다면 지금은 성과가 49에 사람을 잡는 게 51이 아닌가 할 정도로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너무 저희들한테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어떻게 하면은 내가 소통을 해서 이들의 동기부여를 이끌 것인가. 그러니까 성장, 육성, 그게 같이 이제 잘 어우러질 수 있는 소통. 그러니까 이에 대한 고민을 특히 요즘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성장이 특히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성장을 안 하면은 애들이 회사에 남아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좀 회사가 괜찮아도 들어가기도 힘들게 들어갔어도 이 회사에서 내가 경력이 물경력이 된다든지 그러면은 애들이 그 회사에서 비전을 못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성장을 어떻게 리더가 이끌어 줄 것인가. 이게 너무 어려운 거죠. 근데 옛날 리더는 아, 내가 그냥 능력이 있으니까 내 걸 가져다가 이 친구 알려주면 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이제 그 판이 아닌 거죠. 너무나 좋은 친구들이 들어오는데 내가 알려줘도 되는 게 아니라 이들이 갖고 있는 요걸 가지고 더 잘할 수 있게 해야 되는 건데 너무너무 어렵죠.
끌어내야 되는 거죠.
예.
네, 너무 공감이 되고요. 사실 이제 리더십의 기본적인 본질이 바뀌진 않았죠. 과거나 지금이나 사실 성과를 만들어내고 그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구성원의 동기를 부여하고 이런 기본적인 리더십의 본질이 바뀌진 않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그전에는 리더의 어떤 경험과 지식이 직관과 연결이 돼가지고 노하우를 전수해주거나 아니면 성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는데, 지금은 사실 데이터와 그 다음에 많은 그 어떤 리소스들을 근간으로 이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전에 나의 카리스마적인 리더십이나 아니면은 나의 개인적인 어떤 강점으로 인한 리더십이 더 이상 의사결정의 객관성과 성과의 임팩이 확실히 줄어드는 거를 매일매일 경험하거든요. 그 사이에서 가져오는 힘듦이 성과도 내야 되고 사람도 잡아야 되는 그 간극에서 아마 어려움을 겪지 않나라는 게 생각이 들고, 실제 현업에 있는 저조차도 그런 간극에서 많은 널뛰기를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저도.
네, 저희 리더십 저니에도 많은 리더분들이 고민을 남겨주실 때 성과도 잡고 리더가 이제 사람도 이제 육성해야 되고 근데 나만 잡았다, 나 너무 지쳤다 이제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좀 이런 어려움을 호소하는 리더분들을 좀 구출하려면 리더가 좀 어떤 기준 내지는 좀 어떤 행동을 좀 지침을 좀 주면 좋을까요?
리더십은 두 가지가 있어요. 성과 관리랑, 그러니까 목표를 관리하는 거랑 사람을 관리하는 거. 사람을 관리하는 부분도 KPI로 반반씩, 방금 민영 박사님 얘기한 것처럼 사람 관리가 50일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것처럼 그 KPI에서부터 사람 관리를 반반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를테면은 KPI에 만약에 그 직원들의 심리적 안정감을 돕는 어떤 행위, 뭐 코칭이라든지 뭐 면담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 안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 리더들도 아, 내 일 중에 사람을 관리하는 게 내 일로 있다라고 해야지 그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원래 목표만 KPI 정해져 있는데 내가 괜히 적극적으로 사람을 관리하고 싶진 않잖아요, 사실은. 내가 하는 일에 사람 관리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리더들을 구출할 수 있다. <laughs> 뭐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특히 지금 이제 데이터 기반으로 AI 플랫폼들이 업무에 현업에 많이 들어오면서 우선순위들이 이제 시시각각 바뀌는 것들을 많은 리더들은 굉장히 느낄 거예요. 그래서 올 초반에 가장 중요하다고 세팅했던 우선순위와 또 지금 또 바라봐야 될 우선순위 안에서 아마 굉장히 혼돈을 겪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어드바이스까지는 아니지만 팁을 드리고 싶은 건 굉장히 기민하게 그때그때의 우선순위를 재정렬하고 재정렬된 우선순위를 구성원과 긴밀하게 의사소통하는 게 지금 리더십에서 가장 요구되는 전략적 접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제가 이름을 네이밍을 했는데 seesawing 접근이라고, seesawing을 하는 거죠. <laughs> 예, 한 발을 들어서 이쪽으로 올라가고 다른 한 발을 올려서 이쪽으로 내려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우리 조직 현장에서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요즘 워낙에도 시대 변화가 빠르다 보니 이 불확실성 속에서 리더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불안이 막 차오를 때 우리 리더분들이 좀 이걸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 너무 불안해. 이렇게 얘기하는 리더들 주변에서 너무나 많이 보거든요. 그리고 또 저는 또 얘기해주고 싶은 게 불안이라고 하는 거는요, 사실은 꼭 나쁜 게 아니거든요. 나한테 적당한 그런 스트레스나 불안은 오히려 나를 동기부여할 수 있게 되는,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불안이라는 단어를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말자. 그런데 요게 내가 이제 감당할 수 있는 걸 지나쳤다. 이제 그러면 번아웃이 되는 거니까 번아웃은 스스로가 조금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번아웃 조절하기 위해서, 번아웃 없애기 위해서 어떤 것들 하세요?
아니요, 그냥 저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계속 불안해요. <laughs> 실천을 안 하면서 계속 불안증에, 그 현대인의 정신병, 그냥 불안한 거예요. 계속 놀지만 불안한 거. 그러니까 번아웃은 별로 온 적이 없어요. 뭐 안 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실제 저희가 번아웃 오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번아웃을 스스로 관리해야 된다라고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다 과학적으로 방법들이 다 있어요. 운동하는 거, 취미를 갖는 거, 명상하는 거, 감사일기 쓰는 거. 근데 이거 다 과학적으로 다 왜 증명이 된 내용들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스스로를 조금 불안해서 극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뭐가 됐든 간에 좀 찾아내야지 이게 더 현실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면 저는 만약에 조직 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우리 아까 뭐 KPI를 뭐 예를 들어 뭐 성과랑 사람이랑 요거를 50대 50으로 해야 된다. 저는 이것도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드리는 게 조직에서 우리 그러면 직원들하고 소통하라고 기회를 회사에서 얼마나 주는지 one-on-one 이런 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조직에 다녀보세요. one-on-one 하는 회사 있나요?
없죠.
거의 없어요.
음, 음,
거의 없어요. 예.
이민영 박사님이 얘기하시는 그런 one-on-one이나 피드백이나 이런 게 정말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머리로는 끄덕이는데 인위적으로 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회사 같은 경우는 그걸 아예 시스템에 넣어가지고 인위적으로 최소 1년에 3번은 하도록 하는데 그것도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쵸. 음,
근데 그렇게 1년에 3번도 어려운데 그런 장치마저도 안 돼 있다라고 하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 음,
그럼요, 그럼요.
맞아.
예, 그래서 정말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거죠. 네, 네.
그런 인위적인 개입도 꼭 나쁘지만은 않다. 그런 개입 때문에 아, 이참에 그냥 보는 거지라고 시작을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라도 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좀 다행이지 않나 싶어요.
음. 아니, 그리고 예를 들면 회사에서 뭐 밑에 직원들이 퇴사율이 너무 높으면 그 사람한테 그 책임을 묻는다든지 그런 어떤 시스템들 있잖아요. 어쨌든 사람을 중시하는 시스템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회사 안에 개입이 되지 않으면 사실 리더들은 당장 발등에 불 떨어진 거를 하기가 바쁘고 이상하게 늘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시스템적으로 딱 세팅이 안 돼 있으면 그나마도 절대 안 하게 되는 거죠.
절대 안 하게 되죠.
아까 민영 소장님 말씀 속에 진짜 바쁘세요? 에 더해서 질문하고 싶은 건 하고 있는 일 중에 멈춰야 될 일도 있지 않을까요? 이 질문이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많은 리더들이 특히 지금 성과에 이제 쫄리면서 이제 강박적으로 어디에 가장 이제 포커스를 두냐면 성과의 질보다 양에 되게 매몰되거든요. 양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오는 부작용이 너무 많고 그걸 또 알지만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왜냐하면 양이 제일 쉬거든요.
맞아요.
성과의 <laughs> 질보다 양이 쉬우니까 당장은 이제 거기에서 오는 안도감이 있는 거예요.
운동을 했다.
그래서 당장 멈춰야 될 거는 성과의 양에 집착하는 본인의 어떤 그 일을 바라보는 마음을 당장 멈춰야 된다. 엄청 강조하고요. 그래서 그 KPI 뭐 세팅부터 아니면 비전 세팅부터 업무의 양보단 질을 우선순위하는 그런 리더들의 마음가짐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고, 또 다행인 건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모든 상황들이 성과의 양보다는 질에 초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텐데도 여전히 <laughs> 양에 굉장히 집착하다 보니까 또 사람을 또 놓치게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보고를 위한 보고인 건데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한 시간이 실제 아이템을 생각한 시간보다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템은 생각했는데 그걸 보고서를 작성해서 누군가한테 어쨌든 보여줘야 되잖아요. 진짜 지금 김은혜 부사장님 말한 거하고 같은 얘기지만 진정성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회사에 정말 이게 왜 필요한지, 그 진짜로 성과를 낸다는 거가 뭔지 그거를 좀 리더부터 좀 알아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아웃풋이 나와야 되잖아요. 성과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걸 생각 안 하고 자꾸만 내가 뭔가를 작성하거나 뭔가 내거나 이렇게 하는 거에 자꾸 집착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뭐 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하고 있다. 내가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뭐 이런 거.
예.
아니, 저는 어떤 그 행위보다 약간 마인드적인 걸 얘기하고 싶은데 리더뿐만 아니라 모두가 마찬가지인 게 일희일비 하지 말자. <laughs> 일관성. 좀 리더가 좀 감정적으로 일관성을, 그러니까 일희일비, 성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 친구가 되게 잘했으면 얘가 너무 이뻐 보이고, 얘가 또 못하면 아, 얘 또, 그러니까 이러지 말고 좀 이렇게 좀 균형을 좀 모든 일에 있어서 균형을 좀 맞출 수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요.
네, 세 분 말씀이 우리 시청하고 계시는 리더분들께 많은 공감이 되셨을 것 같아요. 리더가 또 많은 걸 해야 된다라는 양적인 성과에 갇혀서 일희일비하는 이런 모습이 또 구성원들로 하여금 좀 진정성을 느끼는데 어려움을 또 느끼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왜 이 일을 우리 동료들과 같이 해야 되는지에 대한 좀 그런 좀 진정성을 가지고 좀 올해를 회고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이야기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